선생님들이 여러 말씀 해주셨는데 저는 이제 그거를 쓸 때 조금 주의사항 말씀드릴게요. 보통 이제 마를 하면 이렇게 식당에서 갈아서 먹는 그 마는 식용마인데 한약에서 쓰는 마하고는 조금 차이가 있어요. 한약에서는 토종마, 산약을 쓰기, 그 산약으로 쓰는 약재는 조금 다르기 때문에 그 식용으로 쓰는 갈아서 먹는 마를 끓여 드시는 것보다는 한의원에서 필요한 처방을 받으실 때 토종 산약을 처방받도록 하시고, 그다음에 이제 이게 설사를 좀 멈추게 하는 작용이 있는데 설사라도 장염이 심해서 나오는 설사에서는 이거는 쓰시면 안 돼요. 그래서 장염 때문에 나오는 설사에는 이 약 쓰시지 마시고, 아이들이 밥을 안 먹고 막 이럴 때 사실 마를 갈아서 이렇게 마죽을 끓여서 먹으면 좋고요. 그다음에 아무래도 설사를 멈추게 하니까 변비가 있는 환자한테는 조금 조심을 하셔야 되겠죠. 그다음에 제일 조심할 게 뭐든지 굉장히 증상이 많은 증상을 고치는 약재지만 과유불급, 너무 많이 드시면 이게 약간 습을 조금 이렇게 몸에 음액을 만드는 약재이기 때문에 너무 과하게 먹으면 약간 이 기혈의 흐름을 조금 방해할 수 있기 때문에 적당한 양을, 그다음에 약으로 드실 때는 한의사의 정확한 처방을 받으시고 꼭 복용하시도록 하십시오.
네.